폭염이 계속되면서 장바구니 물가에 그야말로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일부 품목은 일주일 만에 상승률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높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문제는 올여름 폭염이 아직 절정에 이르지 않았단 건데요. 당분간 물가 고공행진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효은 기자입니다.
제주 시내 한 대형 할인 매장입니다. 이만 원가량 하던 수박값이 노지 수박이 출하되며 만 육천 원대로 떨어졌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 퍼센트가량 올랐지만 주변 시세에 비하면 오히려 싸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우리 동네 마트보다 좀 싸길래 또 싱싱하고 그래서 그냥 어, 하나 사가도 되겠다.
들쑥날쑥한 가격 탓에 매장을 찾은 소비자들은 야채 하나를 고를 때도 연신 신중한 모습을 보입니다.
지금 이거 떨이하는 것까지 가져가는 거예요. 이거 삶아서 냉국하려고. 오이도 사가면 오이도 지금 너무 비싸잖아요.
주요 제품 가격을 일주일 단위로 모니터링하는 물가 조사원들의 눈길도 바쁘게 움직입니다.
상태는 좋지 않지만 좀 몇천 원 오른 편이고요. 음, 대체적으로 쌈, 이런 쌈 채소 같은 것들이 많이 오른 편입니다.
폭염과 가뭄의 영향으로 신선식품을 위주로 가격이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주도 물가정보에 따르면 주요 대형 매장을 기준으로 시금치 값은 불과 일주일 새 최고 오십오 퍼센트 가격이 올랐고 포기배추는 사십삼 퍼센트 가격이 인상됐습니다. 휴가철을 맞아 수요가 증가한 돼지고기는 십 퍼센트 이상, 소고기는 최고 오십삼 퍼센트 가격이 올랐습니다. 더위가 기승을 부렸던 해에는 채소와 과일류 물가가 불안했던 모습을 보인 바 있습니다. 이른 폭염이 전국적으로 과일 채소류 작황에 영향을 주면서 일정 시차를 두고 소비자 물가가 치솟는 일명 히트플레이션이 가시화할 것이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JIBS 신효은입니다.